서울 이경주 곧 출발합니다. 국산 6등급 1200m 경주 서울의 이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 번호로 받은 1번 해피플레이가 가장 빠른 출발을 보입니다. 바깥쪽 2, 3위로 2번 무장과 외곽에서 11번 라온엠파이어가 안쪽 4번 히어로 광자와 함께 선두와 2위 자리로 올라섭니다. 4번 히어로 광자와 11번 라온엠파이어 두 마리가 앞선 채로 3코너를 진입하기 시작했고 그 뒤쪽 3위부터 5위까지는 1번 해피플레이, 2번 무장, 3번 스포불패, 안쪽 번호를 받은 세 마리의 말들이 3위부터 5위까지 차지하고 있습니다. 선두 4번 히어로 광자가 이끌고 있습니다. 이제 3코너에서 4코너로 이동하는 시점 4번 히어로 광자와 거리차 좁혀나가는 바깥쪽 두 마리입니다. 11번 라온엠파이어와 3번 스포불패, 안쪽 4번 히어로 광자까지 세 마리가 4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4번 히어로 광자와 바깥쪽 선두 넘보는 11번 라온엠파이어입니다. 선두로 부상한 11번 라온엠파이어입니다. 거리차 벌린 채로 11번 라온엠파이어가 2마신차까지 앞섭니다. 그 뒤를 쫓는 5번 피어리스입니다. 피어리스가 바깥쪽에서 4번 히어로 광자를 넘어선 채 2위까지 도약합니다. 11번 라온엠파이어와 5번 피어리스 인기마인 두 마리가 선두와 2위를 지킨 채 거리차 계속해서 좁혀지고 있습니다. 11번 라온엠파이어, 5번 피어리스, 라온엠파이어가 결국 선두를 지켰습니다. 11번 라온엠파이어, 5번 피어리스, 그리고 3위권이 접전이었습니다. 9번 대륜시대와 2번 무장이 3위 자리를 두고 접전. 11번 라온엠파이어 직선주로에서 5번 피어리스가 11번 라온엠파이어를 계속해서 뒤쫓았습니다만 그 거리차를 좁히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국산 6